어슬렁이 어슬렁. 뭔 아슬란이요? 어슬렁이지. 둘 다 쉐시야.
좀,
좀 덜 쉐. 어?
둘 다 너무 좀 뭘 같은 차인데, 아씨, <laughs> 비틀.
말리부 좀 덜 쉐시. 밑들. 그지? 차 아니야.
오늘 이상형 월드컵 하게 됐는데 일반인 눈높이보다 딜러분들 눈높이를 좀 보고 싶거든요. 이거 이름 2천만 원으로 돼 있는데 아마 시세가 안 맞을 겁니다.
대략적으로?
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차들 중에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딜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차로, 네, 선호하는 차로 픽을 하면 어떨까.
선호하는
이제 픽하실 때 선택한 이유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이유? 그래.
첫 번째가 이제 현대 산타페랑 볼보 V60인데
난 산타페.
나도 산타페.
어.
<laughs> 아니, 난 볼보 내가 팔고도 있고 가족이 타기도 했었고 하는데 왜 탔냐면 안 팔려서 내가 탔어. 안 팔려서 내가 탔고, V 시리즈가 이제 조금 뭐 선호도가 좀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우리가 봤을 때는 산타페가 경정비하기도 편하고, 팔려고 마음 먹었을 때 팔기도 쉽고, 해외 수출도 나가고,
<laughs> 그렇지.
음,
팔방미인 같은 느낌이고, V60은 매니아층이나 좀 많이 결이 다르지. 이거 봤을 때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일반인들도 그렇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산타페를 고르지 않을까.
나도 마찬가지야. 그냥 볼보는 이걸 사야겠다 마음 먹은 사람들만 좀 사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 산타페는 일단 우리가 유지하기가 쉬워. 고치기도 쉽고. 근데 이제 볼보 같은 경우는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뭐 그런 면에서 제일 차이가 나지 않을까.
산타페 좋으십니다.
산타페.
다음 이제 기아 소렌토, 기아 레이.
아, 이게 근데, 이게 좀, 아, 와, 근데 어렵다.
너무 차이 난다. 음. 어. <laughs> 요것은 나도 난 소렌토.
어렵네. 근데 난 이건 사람 따라 좀 다르지 않나?
이게 막 그러긴 해.
레이가 필요한 사람은 소렌토가 필요하고 그런데, 내 입장에서 사라고 하면 나도 소렌토를 사긴 하지.
음,
근데 레이가 안 좋아서 레이를 떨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와버리면 출제자가 잘못했네.
맞아.
그러면은 둘 다 소렌토이십니까? 이 상태에서?
그럼 요거는 뭐 고민할 것이 아니지.
소렌토. 이건 출제자가 잘못했어. 아이, 아슬란 꺼져.
아, 예.
아슬란 필요 없어.
<laughs> 난 그냥 아슬란.
뉴라이즈. 우와, 진짜로?
난 아슬란. 가성비,
와, 난 절대 안 타.
편의성.
저 아슬란이 그 그랜저랑 제네시스 사이에 그 이제 포진되어 있는 그거죠.
저 이거 진짜 광고도 때리고 막 여러 개 잘 그거 했는데 희한하게 망한 케이스라.
폐차할 때까지 탈 거 아니면 난 아슬란 안 타.
어, 그렇지. 뉴라이즈는 나는 그냥 택시 같다. 그런 느낌. 둘 다 가성비 차인데 난 그래. 난 그냥 아슬란. 감가도 많이 됐고.
나는 뉴라이즈인데. 어슬렁이 어슬렁. 뭔 아슬란이요? 어슬렁이지.
이거는 그러면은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뉴라이즈. 뉴라이즈가 짱이지. 팔기도 좋고. 이게
BMW.
음.
비교가 돼? 이게 비교가 돼?
<laughs> 이건 그냥 520D인데.
520D지. 카렌스 이제 나한테 예를 들면 2천만 원 말고 1,000만 원짜리 520D를 물어본다. 1,000만 원짜리 카렌스 물어본다. 그럼 1,000만 원짜리 카렌스를 타.
어, 왜요?
근데 2천만 원짜리면 탈만해. G바디가 나오니까.
아,
우리가 말하는 520D 지금 요렇게 비교를 하려면 F바디가 나와야 되고 All New 카렌스가 나온단 말이지.
음,
그러면 1,000만 원짜리면 머리 아프고 고장나고 지금 돈이 막 차값 들어갈 상황이니까. 그런데 2천만 원짜리 중고차를 고르면 나는 520D를 고르지. 1,000만 원대에서 1,000만 원, 1,000만 원이라고 하면 카렌스를 고르.
음,
근데 일단 오늘은 2천만 원짜리니까 나는 G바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주행거리에 좀 있고 연식이 좀 빠져도 520D.
음, 520D.
진짜 뭐 나도 마찬가지인데 굳이 G바디가 아니더라도 BM은 <laughs> 부품도 많아. 중고 부품도 많고. 그래 외제차보다는 외제차 치고 생각보다 수리비가 덜 들어.
아, 그래요?
엔진, 미션 이런 쪽으로 큰 부분 말고는
이게 야매로 고치니까 이러는 거지.
일단 뭐 벤츠보다 뭐 다른 차들보다는 저렴하게 고치다 보니 수리하기도 훨씬 수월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그냥 520D G바디 기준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일반인들이 그러면 520D로.
음.
캠리, 야, 캠리 좋지.
음,
캠리 좋아.
난 노재팬. 노재팬.
여기서 성향을 드러낸다고?
도요타, 이제 일본 차도 좀 수리비가 좀 많이 나가나요?
이제 그렇긴 한데 내가 이제 일본 차를 주로 많이 하거든.
네.
타기도 했고 팔기도 많이 팔고 거래처도 있고. 수리비가 많이 나오지. 아무래도 외제차니까. 근데 수리할 일이 없지.
음, 아, 고장이 잘 안 나요?
고장이 잘 안 나.
음,
그리고 내구성도 좋아서 그렇고. 왜 그러냐면 요거가 해외로 수출도 많이 나가. 응?
아,
수출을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스포티지도 수출이 나가는데 스포티지 나가는 결이 달라. 얘는 전량 다 나가. 금액만 좀 맞으면 나가는 식이고, 나한테 개인적으로 사라 라고 하면 나는 스포티지를 사지.
음,
내수로 봤을 땐 스포티지 사지. 가성비 스포티지 괜찮고 차도 잘 나가고, 아무리 수리할 게 없다고는 하지만 스포티지가 수리비 비용이나 경비적인 측면이나 용이하지. 아무래도 가족이 있으니까 공간적으로도 난 스포티지.
일단 고장도 덜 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팔기에는 뭐 스포티지도 적당한 금액이고 좋고, 캠리는 어렵지 않아. 동남아 가면은 거의 뭐 일본 차들이 주로 돌아다니고 수출이 잘 나가다
아, 네.
동남아 자주 가보셨어요?
보니까 한 번밖에 안 가봤어. 도요타나 뭐 하이브리드 같은 것들은 우리 매입하기도 어려우니까 너무 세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 네. 그러면 두 분 다 스포티지십니까?
오케이, 스포티지. 말리부, 야, 와, 어렵다.
아, 어렵다.
레니게이드를 내가 잠깐 탔어요. 침수차를.
진짜요?
<laughs> 침수차 탔는데, 얘가 생각보다 괜찮아. 근데 너무 시끄러워. 미칠 것 같아. 그전에도 한 대 사서 이제 그 후로도 팔긴 했는데, 와, 이걸 좀 엔진이랑 밈이 좀 잘못된 거 아닌가 할 정도로 난 시끄러워서 나는 쉐보레 말리부도 그닥 그렇지만 나는 말리부.
나도 말리부.
말리부요?
둘 다 좀,
둘 다 쉐시야. 좀 덜 쉐.
둘 다 너무 좀 멋 같은 차인데, 일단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미안하지만 매입하기도 좀 싫은 차.
말리부 좀 덜 쉐시. 아, 그래. 쉐 이거는 빼줘.
음, 음,
둘 다요? 그나마 말리부가 낫다.
그나마.
그나마 말리부. 쉐 아닙니다. 쉐 아니고.
코란도 XM3.
와. 여기도 또 누가 또, 아, 근데 이게 사용 용도가 너무 달라버리니까.
음.
코란도 스포츠.
나는 코란도.
아, 나는 XM3. 아니, 코란도? 왜냐면 코란도 스포츠는 대체 불가능이야.
음,
이 차를 대체할 수 있는 차가 없어.
아,
콜로라도나 그런 걸 사야 되는데 그런 거 너무 고가고. 코란도 스포츠 뭐 1, 2천만 원 사이에 사면 좋긴 한데, 나나 우리 이 팀장이 결정하는 이유는 우리 가족도 있고 캠핑도 가면 이렇게 좋으니까 XM3는 우리는 필요가 없지.
음,
뭐 업무할 때 타라고 한다라고 하면 XM3.
전혀 필요가 없는 차.
근데 나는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사고 싶은 거는 코란도 스포츠인데, 아, 미션하고 옵션이야, 이 친구들.
그냥 겉으로만 봤을 때.
아, 그래.
코란도 이거는 난 고민 별로 크게 안 돼. 코란도. 기아에서 뭐 타이만? 이번에 새로 나오는 거? 픽업 트럭.
클래스만? 정보가 정
뭐 계속 뭐 더 상용화 됐으면은 이제 뭐 그래도 대체라도 될 거지만 국산차 중에서는
음. 아예 진짜 아예 없어요?
없어.
저거 말고?
없어 없어. 스타렉스밖에 없어.
네.
스타렉스 5밴.
우리의 최대 관심사는 모닝이 얼마냐.
그러지.
<laughs>
일단 코란도.
마지막입니다. 아, 아,
아씨.
비틀.
<laughs> 비틀.
비틀.
트위지 차 아니야.
<laughs> 저기에도 서 있는 거.
우리는 요거를 트위지를 팔아보기도 했지만,
팔아봤어요? 어, 이거 팔려요?
팔려 팔려. 이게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이 없어요?
차라고 하지만 창문도 없고
창문도 없어.
어,
에어컨도 없고 시야도 이상해.
이렇게 다리를 풀어.
낮아가지고
이거 좀 질식사인가?
바람이 세게 불면 우리 날아갈 것 같아. 그런 느낌이라 요건 차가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저.
비틀은 내가 가지고 있어. 비틀이 최고지.
<laughs>
<laughs> 비틀이 최고입니다.
이제 8강입니다.
아, 나도 스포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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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뉴라이즈는 아니야.
저게 또 생김새가 또 그거잖아요.
나는 그래. 현대기아차, 소나타, 뭐 이번에 그랜저도 새로 나오고 디자인이 잘 뽑혔다고 더 많이 팔려고 난 그러지 않는다고 봐. 그냥 소나타면 사는 거야. 그랜저면 사는 거고.
국민차.
메인으로.
그냥 안 보고 사잖냐 걸고 이렇게 해버리니까. 근데 스포티지가 원체 강세니까 거의 뭐 일장 같은 느낌이잖아.
난 그리고 승용보다는 SUV가 좋아.
나도.
어, 어,
저도 SUV가 더 좋습니다.
사나이들도 우리가 또 차에서 할 게 많아.
그렇지.
아,
일단 스포티지.
소렌토 대박.
요것도 뭐 고민 안 하지.
아, 이건 많은 분들이 뭐 공감하겠지만 소렌토 갈색 소렌토는 좀 그렇다.
음, 요거는 빨리 가자.
근데 왜 아, 산타페, 산타페.
요거는. 아, 요거 그렇지.
근데 내가 비틀이 있어요. 나 지금 파란색.
요것도 빠르게.
아우, 520D지. 2000선인데?
그러지. 이 금액이면 520D. 난 520D.
아, 왜 아닌데?
난 520D.
왜 그러냐면, 야, 이걸 TM으로 봐야 하나?
TM도 되지.
근데 일반인들이 근데 요즘에 TM이 1700, 800이면 살 수가 있어요.
그렇지.
더 프라임이면 좀 그렇고, 이게 내 말에 TM이고 G바디야?
음, 음,
그리고 키로수는 많고 지금 1700, 800선을 말하는데 총각이면 5 시리즈.
음.
<laughs> 근데 우린 유부남이잖아.
<laughs> 아니, 난 뭐 유부남이라도.
유부남?
유부남이라도.
둘 다 엄청 많이 팔렸죠.
TM 뭐 지바디라도 나는 G바디 탈 것 같아.
그럼 우리는 지금 현재 지금 설정이 싱글이야 유부남이야?
난 그냥 싱글로 봤을 때,
결정.
음,
요 상태에서는 싱글로.
너 당연히 싱글이면 나도 특별 출연해봐.
그렇지.
싱글 잠깐 들어와. 싱글 잠깐 들어와.
<laughs> 싱글 뭐.
싱글이면 어때? 싱글에 나는
그래도 싱글이면 자세 나오는 BMW를 보지 않을까.
그래도
네.
오케이. 그러면 특별 출연으로 인해서 5 시리즈로. 소렌토지.
그렇지. 소렌토지.
소렌토. 그린 큰 거 좋아해.
소렌토.
소렌토.
갈색이다.
와.
아, 근데 이거는 근데 너무 차이가 너무 너무
비바디.
아니야.
달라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참 논란이 있을 만한,
음. MQ4로 하기에는 너무 비싸고.
엔큐 못 사.
음.
금액 차이 나는데 이제 지금 그거지. 제한을 걸어놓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고, 요게 없이 신형이어 버리면 이번에 신형 나왔잖아. 얘 5m야.
음,
전장이 5m 정도 돼. 고민 없이 5 시리즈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소렌토 신차에다가 BMW
안 돼. 못 비벼. 못 비벼.
안 돼, 안 돼.
중고차를요? 안 돼요?
너 봐봐. 장 PD. 공짜로 준대. 8천만 원짜리 있어. 그러고 4,500원. 고민 없이 5 시리즈지.
음.
네, 무조건 2천만 원.
근데 지금 요걸 잘 걸어놓은 게 뭐냐면 2천만 원이니까 그래. 그러면 우리가 시세를 봤을 때 G바디 초기형의 키로수 많은 차를 탈래?
음,
아니면 MQ4는 아니더라도 더 뉴 소렌토에 키로수 조금 있는 소렌토를 탈래? 나는 성향상 소렌토를 타. 차 고장나고 뭐 그게 싫어.
소렌토가 진짜 뭐 고장이 많이 없다고.
아니, 고장이 나도 걱정이 없잖아. 나도 옛날에 중고차 처음 할 때 이런 차가 타고 싶었지. 결정적으로 형들이 한 말이 뭐냐. 나도 내가 그때 막내 때 겨우겨우 기름 넣고 겨우겨우 정비해서 타고 다녀. 경고도 빵 들어와. 그러면 그게 4, 50이 나오겠냐고. 1, 200이 나오지.
음,
근데 소렌토에 100, 200 부숴불면 1, 2년 너끈해불지. 그건 고민할 게 없어.
음,
걱정할 게 없고, 뭔가 문제적으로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냥 가볍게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고 크게 나는 문제 없다고 봐. 나는 쏘렌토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 신용에 금액 제한이 없다고 하면 5 시리즈를 모르겠지만 제한을 걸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내 친한 친구가 있어. 2천만 원 딱 가지고 와서 차를 사고 싶다라고 해. 야, 이리 와, 5 시리즈. 이렇게 안 해. 정신 차려. 내가 사용 가능 금액 2천이면 너는 쏘렌토 타는 게 맞아 라고 나는 말을 해.
음.
그리고 나도 쏘렌토를 탈 것 같아. 난 그래.
나는 그래도 BM을 타. 일단 난 싱글이고,
네.
너는 지금
싱글이었을 때 생각을 해보면, 그래, 젊었을 때 타보지.
음,
고장나거나 그런 생각을 안 했을 때, 나도 이제 수입차를 타다가 차를 뭐 3개월, 4개월 세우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은 차가 없으면 이제 안 되잖아.
네.
영업을 하러 댕겨야 되고, 차를 보러 댕겨야 되고, 하루라도 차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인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다, 뭐 고장난 걸 생각 안 한다, 나는 같은 돈 주고 520D를 탈 것 같아.
그럼 마지막 최종.
이게 중고차 딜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무조건 쏘렌토가 맞긴 한데, 만약에 제가 그냥 일반 소비자고 싱글에 그 뽐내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무조건 BMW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 난 BM을 탈 거야. 바로 그럴 거야.
이게 아주 주관적인 이야기니까 뭐
음,
이게 중고차 시장에서는 만약 두 차 이렇게 있으면 어느 게 더 많이 팔려요?
둘 다 엄청 인기 많아.
둘 다 엄청 많이 팔려요.
둘 다 많아. 옆에 뭐 말리부 있었어. 뭐 말리부 이렇게 해보지. 뭐가 잘 팔리느냐, 뭐가 유지보수가 편하느냐, 이렇게 점수를 따져보면 둘 다 잘 팔려. 그러면 유지보수가 뭐가 더 편해?
음,
쏘렌토가 편해. 그런 나는 점수를 매기자고 보면, 근데 또 그게 있어. 520D 연비 죽여주지.
음,
난리 나지. 근데 쏘렌토도 비벼줄만 하지. 근데 나는 이제 상황이나 따라서 이제 그렇지만 쏘렌토가 낫다라고 했던 거고, 그러면 둘 다 5 시리즈?
음.
아, 2대 1이네.
5 시리즈? 오케이. 그럼 5 시리즈가 1등 하는 걸로 하고, 무천도사가 520D를 리뷰를 한번 해줄 거야.